저 지금 124방인데 오늘 5견갑 띄우면 이제 130방까지는 맞출 수 있습니다. 충미나리님 갑니다. 김지훈님 어서오세요. 자, 하나 가볼게요. 자, 패키지 하나씩, 예, 5를 목표로 갑니다. 확률이 좀 안 좋은 것 같은데, 자, 지식으로 갑니다. 법사의 진심인 남자 갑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5개. 후! 자, 하나씩 갈게요. 저는 쫄보니까. 저는 과금러가 아니니까 하나씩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이해 좀 부탁드릴게요. 패키지 4개로 5가 6개 떴다. <laughs> 6은 안 뜨더라. 백사님 까비까비 은비까비. 패키지 하나 사가지고 6 띄었다고요? 미쳤다. 갑니다. 일단 5 하나 바라보고 갑니다. 일단 썩을. 자, 4개 남았습니다. 자, 여기서 터진다면 좀 쫄려올 것 같은데요. 어? 아, 이거 지금 쫄려오기 시작하는데요, 지금. <laughs> 어! 4는 못 쓰지. 야이씨! 아, 이 쓰레기가 좋은 말 할 때 줘라. 줘라, 하나. 야, 이씨! <laughs> 하나 더 가겠습니다. 이대로는 못 끝낸다. 4는 못 써요. 4는 못 써요. 아, 이거 조져가는 느낌이 확 드는데, 이거. <laughs> 이거 스프 패키지인가요, 여러분들? 스프 패키지인가?
와, 씨. 아, <laughs> 하나 뒤졌다. 와, <laughs> 4,000 다이아에 5짜리 하나. 싹을! 오늘 하루 견갑에 운 사람이 몇 명이나 되겠습니까? 그 눈물 방울방울 모이면 제가 볼 때는 <laughs> 한강을 이룰 것 같은데, 씨, 진짜. 아, 기쁘지가 않다. 전혀 기쁘지가 않다. 아, 자, 일단 어찌 어찌 해서, 예, 130방은 맞췄습니다. 130방은 맞췄어요. 예, 자, 그래도 4,000 다이아 써가지고 스프 패키지로 일단 5견갑 하나 건졌습니다. 여러분들. 확률이 제가 볼 때는 그렇게 좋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 뭐 특정 영상에는 이게 또 확률이 좋게 보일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오늘 제보 받은 거 보니까, 예, 그렇게 좋은 것 같지는 않네요. 잠깐만, 여기서 6을 간다면 물방에 뭐 마뎀은 그렇다 쳐도 마법 명중이 오르거든요. 마법 명중이. 확률은 20%입니다. 강화해라. 1번. 아니다, 여기서 효율적으로 너의 아이덴티티를 살려서, 자, 가성비 있게 여기서 그냥 그만하자. 2번. 자, 여러분들 결정에 따르겠습니다. 온전히. 야, 이거는 근데 거의 반반이다. 11만원짜리 스프 잘 봤습니다. 아, 입을 옷은 두고 질러야 된다. 멈추고, 아, 그냥 이제 쓰라는 분들이 조금 더 많은 것 같습니다. 뜨겠습니까? 안 뜰 것 같은데. 자, 가겠습니다. 패키지, 이거 안 뜨면 패키지 2개 더 사야 되고. 가자, 그냥. 모르겠다, 씨. 아, 씨. 자, 2개 더 사겠습니다. 그냥 깔끔하게. 예, 깔끔하게 2개 사다가 마무리 할게요. 갑니다. 5까지 바로. 한 2개 정도만. 제발. What the fuck? 아, 진짜, 씨. 자, 5짜리 끼고, 마무리 하겠습니다. 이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야, 진짜 이게 진짜 뜰롬뜰이에요. 이게 뜰롬뜰. 괜히 손댔어. 아, 처음부터 꼬였어요. 처음부터. 6 안 돼요. 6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자, 이거 그냥 그대로 쓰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패키지 하나로 7 띄었다고요? 와, 축하드립니다. 자, 5로 계속 쓰겠습니다. 예, 더 이상 바라지도 않겠습니다.